누가복음 23장 26절 이하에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짊어지고 골고다 언덕길을 올라가실 때 거기에서 일어난 여러 가지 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예수님께서 나무 십자가, 그 무거운 십자가를 짊어지고 골고다 언덕길을 올라가시는데 너무나도 힘이 없어서 자꾸만 쓰러지십니다. 또 쓰러지시고 또 쓰러지시고. 그래서 로마 군병이 가까이 있는 거무스럽게 생긴, 건장하게 생긴 구레네 사람 시몬에게 네가 이 십자가 짊어지고 따라와. 그래가지고 재수없이 걸려서 따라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후로 어떻게 됐을까요? 이 사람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 위에서 하신 말씀들을 다 들었고 다 자세하게 보았을 것입니다. 많은 것을 느끼고 깨달았을 것입니다. 그는 온 가족으로 더불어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가 누구냐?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 시몬입니다. 여기 사도행전 13장 1절에 보면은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몬과 이렇게 안디옥 교회의 목회자 중에 한 사람이 됩니다. 그리고 그의 아내는 로마서 16장 13절에 나온 말씀대로 루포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는 나의 어머니라. 바울이 여기 구레네 시몬의 아내를 나의 어머니라고 할 정도로 얼마나 바울에게 잘했으면 오직 여기 한 사람에게만 나의 어머니라고 말을 했던 것입니다. 온 가족들이 다 이렇게 널리 널리 알려진 하나님의 일꾼들이 되었던 것입니다. 억지로 짊어진 십자가, 이것이 그렇게 은혜가 되었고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게 된 계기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여인들이 예수님의 뒤를 가슴을 치며 울며 따라왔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돌아보시고 말씀하십니다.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들을 위하여 울라. 나중에 여기 수태하지 못한 여인들과 젖먹이지 못하는 여인들이 복이 있다고 말을 할 것이라. 왜 그러냐면은 예루살렘에 폭동이 일어났을 때 이것을 진압하기 위해서 로마 군대가 동원됩니다. 그래서 기독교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멀리 멀리 산으로 도망을 쳤습니다. 어디까지 갔느냐? 저 요르단 북쪽에 있는 펠라라고 하는 그 산으로 도망을 쳤던 것입니다. 거기에 도망을 친 사람들은 아무도 죽지 않았습니다.
무사히 그 환난을 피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에 남아있던 사람들은 다 죽었습니다. 3년 동안 로마 군대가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있었으니 그 안에 있는 사람들 110만 명이 죽었다고 합니다. 비참하기 짝이 없습니다. 이것을 내다보시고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잉태한 여자들 도망가기가 어려웠을 것입니다. 젖먹이는 여자들 도망가기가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여자들이, 젖먹이지 않는 여자가 그리고 아기가 없는 여자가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두 명의 행악자들이 사형을 받기 위해서 역시 골고다 언덕길에서 올라왔던 것입니다. 이 두 명의 강도, 살인강도 십자가에 달려 죽게 되었는데 한 명의 강도는 예수님을 향하여 마구마구 욕을 합니다. 너도 구원하고 나도 구원하라. 근데 한쪽 편의 다른 강도는 그 사람을 나무랍니다. 우리는 죄를 짓고 나서 이렇게 고통을 당하는 것인데 이분이야 무슨 죄가 있느냐 하면서 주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생각하소서. 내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예수님께서 낙원을 허락하셨던 것입니다. 이렇게 골고다 언덕길에서 일어났던 여러 가지 사건들이 오늘날 우리에게 크나큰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